이번 주 천연가스 시장은 정말 드라마틱한 한 주를 보냈습니다. US$2.9에서 시작하여 불과 3일 만에 US$2.77까지 수직 하락하더니 다시 3일 만에 US$2.9까지 회복하는 기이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하락 및 상승 패턴은 옵션 투자자들에게 큰 재앙입니다. 저 역시 US$2.77 하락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손실을 확정하며 포지션을 청산해야 했습니다. 정말 아쉬운 점은 가스 가격이 3일 후에 바로 US$2.9까지 복구되었다는 것입니다. 손절매 후 바로 롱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용감한 투자자가 과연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구독자분의 답변을 보고 큰일 났다고 생각했었는데 역시 이번에도 청산으로 끝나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 가스 가격의 상승과 하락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천연가스 가격 상승의 가장 큰 이유는 프리포트 LNG 수출시설 재가동이었습니다. 수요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있던 시기에 LNG 수출시설이 재가동되면서 천연가스 수요가 순간적으로 튀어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외신 및 애널리스트들은 LNG 수출시설이 최대 역량까지 끌어올리는데 약 2주 정도 걸릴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 상황을 예측하기 어려운 이유는 재고량이 지속적으로 쌓이고 있다는 뉴스 때문입니다. 최근 EIA 재고 보고서에 따르면 약 56BCF의 천연가스 재고가 추가되었으며 현재는 5년 평균치보다 7% 높은 수준의 재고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미국 지역에 태풍과 허리케인이 오고 전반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날씨와 온도가 내려갈 것을 감안할 때 천연가스 수요가 조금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틀 동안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했던 추세를 보면 LNG 수출시설 재가동으로 인한 상승 여력이 수요 감소와 재고량 증가라는 하락 요인보다 더 높게 평가되는 분위기입니다. 이 논리에 따르면 LNG 수출시설의 ramp up 기간인 약 2주 정도는 천연가스 가격의 상승세가 예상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LNG 수요 및 수출량에서 주요 수입국인 한국, 일본 등의 날씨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폭염 자체가 어느 정도 가라앉는 느낌이라 2주 후부터는 상승 요인이 꺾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2주 정도의 시간을 두고 가스 가격의 상승세가 정점에 달했다고 판단되면 숏 포지션을 잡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EIA 보고서를 요약하려고 했지만 최근 동향과 맞지 않는 느낌이라 8월 EIA 보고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시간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